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제가 투케이 중에서 멀티플레이를 한 이래로 쓰리핸디 빌드가 인기가 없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싱글에서는 그다지 사랑받지 못하지만 멀티에선 가장 사랑받는 빌드죠. 제가 만든 쓰리핸디 빌드는 어떨까요? 바로 확인해 보시죠. 슈팅가드고요. 키는 백구십팔, wingspan은 삼 점을 구십이로 맞출 수 있는 이공삼, 그리고 체중은 구십입니다. 자, 드덩은 팔십이까지만 줬습니다. 더 주고 싶은데 포기할 게 너무 많아서 팔십이로 스르륵 실버까지만 챙겼습니다. 만약에 낮추고 싶다면 팔십까지는 낮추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올리고 싶다면 전체 빌드 밸런스를 보시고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수정하셔야 돼요. 자, 삼 점은 구십이를 줬습니다. 제 생각엔 정말 더 이상 줄 수가 없습니다. 구십이가 사실상 만렙이에요. 더 주면 빌드 밸런스가 너무 깨집니다. 구십이로 초장거리 실버, 그리고 저격수 골드까지만 챙길게요. 자유투는 거의 max인 구십팔입니다. 패스는 팔십, 온볼은 팔십일, 아, 볼컨은 팔십일, 온볼은 칠십오입니다. 볼컨은 수부 실버를 위해서 팔십일을 줬고요. 온볼은 매직 존슨 라빈 이상의 드리블 스타일을 주기가 어려워서 칠십오입니다. 자, 외수는 쓰리핸디답게 구십사까지 올리고요. 스틸은 세 개 모두 실버가 되는 팔십오까지 줬습니다. 자, 속도는 팔십이고 가속은 팔십삼입니다. 가속 팔십삼 이유는 이 수부 실버를 위해서 줬는데요. 만약에 가속을 낮춘다면 볼컨도 팔십일에서 팔십으로 낮추셔도 됩니다. 자, 힘은 이렇게 육십삼을 줬는데요. 이 부분도 유저 취향껏 수정할 포인트 중에 하나죠. 피지컬 핸들을 줄 거면 지금처럼 육십삼인데요. 만약에 필요 없다면 클램프 골드선인 오십오입니다. 이 오십오는 반드시 줘야 되고요. 만약에 이 요지부동을 좀 주고 싶다, 요지부동을 주고 싶다고 하시면 패스와 자유투를 낮추고 이렇게 칠십일까지 주셔야 되고, 그 위로는 뭐 철벽과 피지컬 핸들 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자, 점프는 포라가 딱 브론즈를 낄 수 있는 칠십일까지만 줬고요. 마지막으로 체력은 구십구입니다. 이 수비가 장점인 캐릭은 이번 작 워크호스 자수정 쏠쏠합니다. 루즈 볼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구십사의 perimeter 수비와 구십이의 삼 점 rating으로 쓰리핸디 기본 스타일을 맞추고요. 드덩을 팔십이까지 줘서 와, 와이드 오픈 덩크도 충분히 들어가게 한다는 그런 컨셉의 빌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